안녕하세요. 산타는 할배입니다. 오늘은 삼척에 있는 두타산에 왔습니다. 두타산 하면은 무릉계곡이 유명하죠. 어, 요즘은 베틀바위가 뜨고 있습니다. 삼 년 전부터 잔도 테크를 만들어 가지고 베틀바위 올라가는 코스를 어, 아주 멋있게 만들어 놔 가지고 요즘 어, 그쪽으로 산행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 그건 멋있기냐? 그거 뭐 한국의 뭐 그랜드 캐년이다 해가지고 베틀바위가 많이 뜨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무릉계곡 쪽으로 먼저 들렸다가 베틀바위 쪽으로 들려서 하산을 하겠습니다. 관리사무소는 베틀바위 쪽을 먼저 우선으로 하는 코스를 잡았는데, 저는 무릉계곡 용추폭포 쪽으로 먼저 들렸다가 마천루를 해서 베틀바위 쪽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선녀탕, 쌍포, 용추폭포를 거쳐 마천루를 해서 베틀바위로 가는 코스로 정했습니다. 금란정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향교가 폐광되고 이를 분개한 유생들이 금란계를 만들어 정각을 건립코자 하였으나 일본의 방해로 중단되었으며 그 후 후배들이 다시 뜻을 모아 정자를 건립하고 금란정이란 이름을 붙였다 합니다. 삼화사 입구 다리 초입지에 보면 용오름길이라는 안내 문구가 있는데 무릉계곡 자체가 용오름길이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돌과 바위가 화강암으로 되어 있으며 용추폭포는 기우제를 지냈던 곳이랍니다. 학소대는 저 바위 위에 학이 살았다고 해서 학소대라 부른답니다. 무릉계곡은 옛날부터 숲이 우거지고 계곡이 깊고 물이 맑아 사람들로부터 명승지로 꼽히던 곳입니다. 관음폭포가 오십 미터밖에 안되니 들렸다 가겠습니다. 이 폭포의 물줄기 시작점이 관음사를 지나오기 때문에 관음폭포라 이름을 지었나 봅니다. 용추폭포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장군바위는 승진과 성공을 상징하고 평풍바위는 남성의 기상을 표현한답니다. 쌍폭과 용추폭포를 들렸다 다시 이곳으로 와서 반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한다는 선녀탕입니다. 그런데 선녀탕 위에 다리가 놓여 있으니 사람들이 다리 위에서 옷 벗은 선녀들을 볼까봐 선녀가 내려올까요? 쌍폭입니다. 어제 하루 종일 비가 많이 내려 오늘 굉장히 웅장합니다. 와, 정말 물이 많으니까 엄청나군요. 보기가 참 좋습니다. 매표소부터 이곳까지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로 힘든 구간도 없이 누구나 쉽게 여기까지 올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상으로는 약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무릉계곡의 마지막 코스인 용추폭포입니다.
저기서 옛날에 수영했었는데.
네, 맞습니다. 몇 년 전만 해더라도 저 물 떨어진 웅덩이에서 아이들과 아주머님들 그리고 연인들도 수영복과 튜브를 들고 저 안에 들어가서 물놀이를 했었습니다. 상단의 용추폭포를 보려면은 조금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자, 이젠 무릉계곡의 명승지를 다 봤으니까 베틀바위를 보기 위해 마천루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이곳이 쌍폭을 배경으로 하는 포토존이네요. 그런데 나뭇잎이 무성해가지고 쌍폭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 옛날 궁전에 화장실이 없듯이 하늘나라에도 화장실이 없는 모양입니다. 선녀가 볼일을 보러 이곳에 왔는데 어디선가 별 딴 것이 열댓 마리나 된다는 노래가 들려 옷을 추스리고 주변을 살피니 나무꾼이 선녀를 보고 못 본 척 짐을 내려놓는데 별 무더기를 한지게 쏟아낸다는 겁니다. 선녀는 신기해 어디서 땄냐고 물으니 선녀님이 올 적마다 옷소매에 묻어 떨어진 것을 하나하나 주워 모았답니다. 마음씨 좋은 선녀는 그 말에 옷을 벗어 줬답니다. 글쎄요, 무엇을 준 건가요? 선녀라고 하면 처녀일 텐데 옷을 벗어 줬으면 뭘 줬을까요? 옷을 준 건가? 아시는 분 댓글 부탁합니다. 선녀탕에서부터 마천루까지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리고 마천루서부터 베틀바위 전망대까지가 약 삼 킬로미터가 조금 안됩니다. 좀 힘들고 멀죠. 매표소에서 막바로 베틀바위 전망대까지 올라가면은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됩니다. 물론 이것도 초입 이백 미터, 베틀바위 전망대 직전 이백 미터 굉장히 경사가 심하고 힘듭니다. 용추폭포까지 갔다가 베틀바위까지만 가자 하면은 용추폭포에서 다시 매표소 쪽으로 와서 베틀바위로 올라가는 게 쉽습니다. 그러나 마천루서부터 베틀바위 전망대까지 펼쳐지는 전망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막 보여준 전망도 좋죠. 마천루가 가까워지면서 암릉과 기암절벽이 절경을 이루고 마천루는 해발 사백칠십 미터밖에 안되지만은 금강산 바위 위에 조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조성된 잔도 테크와 주변의 풍광이 죽여줍니다. 베틀바위가 유명하니까 베틀바위만 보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매표소에서 막바로 베틀바위까지만 갔다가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 코스는 전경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베틀바위만 보는 거죠. 두타산의 협곡을 볼 수 있는 마천루입니다. 어느 게 무슨 바위고 어느 게 무슨 봉인지 설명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경은 참 멋있는데 설명이 없네요. 바로 앞에 보이는 곳이 신성봉이고 그 밑으로 병풍처럼 보이는 절벽이 병풍바위인 것 같은데 무릉계곡에서 봤던 병풍바위가 아니네요. 무릉계곡에서 보았던 병풍바위는 이거, 이 바위 같기도 한데 에라 모르겠다 나도. 어라, 이것 봐라. 하늘에서 좀 굴러떨어졌습니다. 선녀가 나한테 보낸 선물인가? 이것이 야채 묻혔다가 버섯 머리가 커지면서 무거워서 굴러떨어진 모양입니다. 이거 엄청 큰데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댓글 주세요. 혹시 독버섯? 선녀가 이거나 먹고 죽어라 하고 나한테 준 건가? 석간수입니다. 한자로 써서 풀이를 하면 돌틈물이라는 얘긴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엄청 깊으네. 어두워서 뭐가 잘 안 보이는데 나갔다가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면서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핸드폰이 잘 나와요. 색상도 좋고. 아하, 바위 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바위 틈에서 떨어지네요, 물이. 미네랄이 풍부한 물 같습니다. 선녀탕에서 마천으로 올라와 베틀바위까지의 코스는 펼쳐지는 풍광은 진짜 멋있습니다.
나도 태백산 설경도 갔다 왔는데.
안녕하세요. 지금 시각 아침 열한 시쯤 됐습니다. 이제부터 사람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관리소에서는 베틀바위를 우선으로 한 코스를 잡아주기 때문에 나 혼자만 지금 역방향입니다. 잔도 데크가 참 잘 돼 있죠. 옛날에는 이 데크가 없어서 베틀바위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삼 년 전에 이 길을 만들어 놓고 베틀바위가 유명해진 거죠.
여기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면 여기가 이거래. 여기서 여기 베틀바위에서
어, 무지무지 힘들게 많이 온 것 같은데 용추폭포부터 삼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 거리인데 반도 훨씬 못 왔네요. 산성터가 바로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겼나 보고 가겠습니다. 이것이 산성터입니다. 흔적만 남은 건지 아니면 이게 산성인지 제가 역사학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 힘들게 많이 올라왔으니 이제부터는 내려가야죠. 시간이 열두 시 조금 지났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미륵바위가 있는 곳인데 제가 여기서 찍은 영상이 없어졌습니다. 무엇인가 홀린 게 이때부터 시작되는 모양인가 봐요. 두타산 산행이 끝나고 추암 해수욕장 쪽으로 가가지고 소울비치 호텔 옥상의 산토리니 광장에 가서 찍은 사진이 몽땅 다 날라갔어요. 추암 해변에서 찍은 영상도 참 멋있습니다. 향담 영상 제이십구 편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두타산의 명소 베틀바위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베틀바위 전망대를 쭉 훑어보면서 감상을 하겠습니다. 휴일이 아닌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올라왔군요. 제가 편안히 영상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없겠는데요. 해발 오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베틀바위는 베틀처럼 생겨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천하비경 장각의 소금강이라 불리며 어떤 사람은 한국의 그랜드 캐년이라고도 합니다. 옛날 선녀가 하늘나라 질서를 어겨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다가 비단 세 피를 짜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전설이 깃들어 있는 곳입니다.
아, 그 기름이 주 떨어져 죽는다. 아이고 정말.
작년에 뒤로 넘어간 사람 아직까지 못 올라오고 있어.
찍었어, 내가 찍었어. 형님, 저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알았어. 이게 사진은 말이야, 구도를 잘 잡아야 돼, 구도. 상하. 어? 자, 그래서.
오, 더 좋다. 어, 오케이.
너 찍었어? 이게 끝내줘요. 내가 찍어줘?
오케이.
내 카메라 좀 줘보세요. 내 거. 어, 됐다, 됐어.
아씨. 아, 저걸 안 뜨네. 개, 개새끼.
빨리 와, 언니. 너무 와.
러블리 언니 어디가?
빨리 와, 언니, 빨리 와.
어디 가는데?
빨리 와.
아니, 어디 가려고?
빨리 와.
이제 지금부터 하산을 하겠습니다. 올라올 적에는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안내가 되어 있더니 여기서는 매표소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네요. 좌우지간 일 점 사 킬로미터 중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는 아주 극경사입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시는 분은 처음 구간하고 전망대 직전 구간하고 힘들다는 걸 각오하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사람이 많을 때는 올라오는 길과 내려가는 길이 일방통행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올라오던 사람이 오후 한 시가 넘으니까 좀 뜸하네. 네, 역방으로 내려가면서 힘이 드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저보고 얼마나 남았냐고 꼭 물어봅니다. 계속 얼마 남았다 얼마 남았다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이것이 용추폭포와 베틀바위 쪽으로 갈라지는 코스 안내가 설치되어 있는 초입입니다. 이것으로 무릉계곡과 베틀바위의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